네, 미분 공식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곱의 미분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죠? 곱의 미분은 fx 곱하기 gx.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음, 앞에 거 미분하고 플러스 뒤에 거 미분하고 이렇게 썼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증명해 봅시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 h분의 f의 x 플러스 h 곱하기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gx. 얘 정의는 이거죠? 네. 얘에다가 어, 어떻게 하는 거죠? 더해주고 빼주고 하죠, 뭔가를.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곱하기 g의 x 플러스 h에다가 얘를 빼줍니다. F의 x 플러스 h, 음, gx 플러스 h, 그 다음에 gx, 그 다음에 플러스 f의 x 플러스 h, gx 빼기 fx, gx 이렇게 써주면 뭐 되죠? 이거를 x 플러스 fx 플러스 h로 묶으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음, f의 x 플러스 h 분의 h 분의 f의 아, 뭐군요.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gx 플러스 h분의 여기서는 gx를 묶으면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요게 f prime x, 요게 g prime x. 그렇죠? 그래서 어, f x 곱하기 g prime x 플러스 f prime x gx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곱의 미분 됐고요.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미분. 합성함수의 미분은 어떻게 됩니까? F의 fx, fx가 아니라 gx라고 써야 되겠죠? 얘를 미분하면 뭐 된다? F의 prime gx에다가 g prime x를 곱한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게 합성함수의 미분입니다. 합성함수의 미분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어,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g, 예, f의 gx 음, 이거를 정의했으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어떻게? 얘 빼기 얘가 분모에 있으면 되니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gx 분의 f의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자, 여기다가 뭘 포함되어 있어요? h분의 f, 어, g의 f 되겠죠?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F prime g x 곱하기 g prime x가 되는 거죠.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이었고요. 다음 자, 몫의 미분 봅시다. 몫의 미분. 몫의 미분은 어, gx분의 에프엑스라는 거. 얘 미분하면 뭐가 된다? gx의 제곱분의 앞에 거 미분한 거 gx 빼기 뒤에 거 미분한 거 이렇게 되는데, 얘가 어떻게 나오느냐면 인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아 이거 미분은 좀 더 간단하게 곱의 미분과 합성함수의 미분을 이용해서 한번 해봅시다. 곱의 미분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해볼게요. gx분의 fx 아, 얘를 어떻게 쓰냐면 fx 곱하기 gx의 마이너스 c라고 써봅시다. 그래서 얘를 한번 곱의 미분으로 미분해 볼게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f prime x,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에 아, 뒤에 건 그대로 써줘야겠죠? 자, 그러니까 gx의 마이너스 일. 다음에 이번에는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앞으로 나오니까 마이너스의 fx 곱하기 gx의 마이너스 이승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gx분의 f prime x 마이너스 gx의 제곱분의 아 이거 g prime x 이거 보여줘야 되겠죠?
Fx 곱하기 g prime x가 될 것이고 얘는 뭐다? Gx의 제곱분의 f prime x gx 마이너스 fx g prime x가 되겠다. 이게 바로 뭐다? 몫의 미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미분 공식 첫 번째 파트를 끝내도록 하고요. 두 번째 파트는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